근데 그날에 이제 내 포커 인생에 정말 대혁변을 일으켰던 그런 사건이 하나 터지지. 이게 그 프랑스 줌, 얘는 지금 줌 오백 프로인데 그 전업 포커 플레이어였어. 게임을 했는데 딱 봐도 어 얘는 굉장히 뭔가 잘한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얘가 캐시 아웃을 할 때 따라갔어. <laughs> 캐시 아웃 할 때 따라가가지고 이제 말을 걸었지. 그래서 그냥 핸드가를 얘기를 해서 핸드를 와, 너 아까 거기서 뭐, 뭐 그렇게 뭐 three bet을 쳤고 거기서 뭐 콜을 했는데 와, 뭐 너 어떻게 그렇게 했냐, 왜 거기서 콜을 했냐. 근데 얘도 핸드를 얘기하기를 굉장히 좋아하던 친구였던 거야. 어, 뭐 밥이나 같이 먹을까? 그래서 저녁밥을 같이 먹었고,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 이제 마카오의 어떤 그 뭐 좀 허름한 호텔에 지내고 있었지. 얘도 뭐 돈이 그렇게 많은 상태는 아니었으니까. 그때 얘기가 나왔던 거야. 그러면은 나 지금 홍콩에 방이 있는데 내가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마카오에 온다. 그때 우리 방 쉐어할까? 그리고 이제 돈 쉐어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좋아해서 이제 걔랑 합숙을 하게 되었고, 처음으로 그 줌의 그런 초고수들 있잖아. 나는 그때 줌이 뭔지도 몰랐어. 포커스타가, 포커스타즈가 뭔지는 알고 있었지. 왜냐면 내가 옛날에 풀티트를 쳤으니까. 처음으로 그 줌의 정말 초고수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를 배울 수가 있게 됐지. 줌 오백을 완전히 정말 오랫동안 살아남았어. 내가 생각한 온라인의 최고 레벨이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듣기로는 온라인 포커들한테 듣기로는 줌 오백이 거의 최강이다. 포커 세계 거의 최강이다. 그렇게 들었고, 사실 거기서 크러쉬를 할 수 있으면은 정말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 이제 그 친구랑 합숙을 하면서 그 친구가 친구를 한 명 더 데리고 왔어. 걔도 줌 이제 백에서 이백 넘어가는 친구였어. 그래서 그 프랑스 친구랑 그 네덜란드 친구랑 이제 합숙을 하기 시작하면서 정말 생각하는 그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어.
음.
어떤 그 베리에이션을 줄이는 것과 어떤 그 지티오적인 마인드인데, 사실 오프라인은 꼭 지티오가 정답은 아니거든. 이제 exploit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어떤 그 maximum value를 뽑아오는 게 중요하고 이제 그런 거 난, 나는 라이브로 경험이 많- 많으니까 그런 스팟에서는 또 맥시멈을 가지고 오고. 그래서 그때 그 해 여름에 마카오에서 내가 bankroll을 현금으로 이만 불을 쌓았지. 그때 남은 이백만 원으로 유에스 달러 이만 불, 이천만 원. 그러니까 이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근데 그 이천만 원이 쓸 거 다 쓰고 방값 다 내고 그때 뭐, 뭐 놀 거 다 놀고. 그래서 근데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가끔 우리 뭐 홍콩 나가가지고 뭐 재밌게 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 쓰고 이제 현금으로 그렇게 가지고 돌아왔던 거지. 그때 이제 그치 학비를 보태고 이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고 이제 그때부터 진정한 이제 어떤 그라인드 생활이 시작됐지. 그때부터 이제 bankroll의 어떤 한 번 빼고 bankroll이 위험했던 적이 이제 단 한 번도 없었지. 나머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 학비가 굉장히 비싼데 어 장학금 받는 돈이 있었고, 그 다음에 부모님한테 지원받는 돈이 일정 있었고, 그 나머지 금액과 나머지 학비와 뭐 나머지 생활비를 전부 이제 포커 생활을 통해서 충당을 받았던 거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러니까 보통 항상 이만 불에서 삼만 불 정도의 bankroll을 가지고 있었고, 학기가 끝나면은 그게 한 만 불에서 만 오천 불 정도가 남았어. 뭐 학비 내고 뭐 책값도 굉장히 비싸거든, 미국. 내고 뭐 방세 내고 뭐 생활비 내고, 그러니까 만 불에서 만 오천 불을 다시 방학 동안에 이만 불에서 삼만 불로 만들어 놓고, 또 그러면 학기 중에 그게 다시 만 불에서 만 오천 불 되고, 그걸 다시 이, 삼만 불로 만들고, 요 생활이 이제 반복된 거지. 보통 이제 grinder들은 사실 뭐 금액으로 가기보다는 우리는 시간당 hour, hour rate를 보는 거고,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시간당 오십 불, 음, 시간당 오십 불 정도를 버는 투파이브 플레이였고, 근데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그게 좀 좋아졌지. 한 내 생각에 아워 레이트가 한 칠십 불 정도? 아까 전 그때 그 shot taking 할 때 오백 불 one buy인으로 cash out을 만 천 불, 어, 그러니까 천이백만 원 정도. 그게 가장 크게 땄던 거. 그 알다시피 그렇게 딸 거면 약간 좀 미친 플레이를 해야 돼요. 막 그 당시에 막 탐드완에 미쳐가지고 포트만 그냥 three bet 치고 포트만 들어가면 막 트리플 배럴 해가지고 막 올인 밀어놓고 막 포트에 막 투 엑스 밀어놓고. 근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뭐 기술이었다기보다는 상대방이 그냥 패가 없었던 거야. three bet 친 다음에 트리플 배럴 가가지고 밀어놓으면은 상대방 top pair, middle pair 뭐 받을 수가 없잖아. 셋이 있다거나 스트레이트나 뭐 flush가 메이드가 되지 않는 이상은 받을 수 없었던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앞뒤가 잘 맞았던 거지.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날에 그때가 어디냐면 그 캘리포니아에 있는 되게 좀 조그만 카지노였는데, 투파이브를 내가 근데 오래 쳐봐서 알잖아. 사실상 투파이브에서 한 사, 오천 불만 따도 엄청나게 많이 딴 거거든. ten buy인을 따는 거니까. 그래서 그날 내가 만 삼천 불을 스택을 쌓았을 때 되게 웃겼던, 웃겼던 게, 거기 테이블에 있던 사람이랑 카지노 있던 사람들이 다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 야, 지금 어떤 미친 코리안이 돈을 엄청나게 따고 있다. 와서 구경해라. 그래서 나중에 그게 진짜 그 테이블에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들어가지고 막 사진 찍고 그랬어. 그 사진이 아직도 남아있어. 근데 그때 그 기록을 세우고 이런 생각을 했지. 투파이브에서 하룻밤에 만 삼천 불의 스택을 쌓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름에 내가 그 카머스에서 그라인드를 하고 있었고, 합숙하던 인원이 총 한 여섯 명이 됐는데, 나랑 프랑스 그 친구, 그 다음에 네덜란드 친구, 싱가포르 친구, 일본 친구 몇 명 있었는데, 그 일본 친구 중에서 친한 친구들은 우리 카머스에서 그라인드 하고 있었고, 나머지 친구들은 더블유에스오피 때문에 이제 베가스로 갔었어. 그 친구가 투파이브인가 뭔가 그라인드 하고 있었는데, 뭔가 거기서 이제 위챗을 엄청 왔던 거지.
왜냐면 내가 그 친구한테 나의 이걸 얘기했거든. 내가 이런 기록이 있다. 근데 절대 이거는 세울 수 없는 기록이다. 했는데 그때 그 친구가 야, 어떤 Korean American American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미친 플레이어가 지금 이십오에서 만불 이상 스택을 쌓았다. 그래서 뭐야 뭐야 진짜? 나 거짓말 한 줄 알았어. 진짜 해가지고 사진 찍어 보내봐. 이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보냈는데 봤더니 너였던 거지. 그게 너였던 거지. 그래서 와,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 기록이 진짜 진짜 어려운 기록이니까. 가장 좋은 거는 좋은 커뮤니티에 몸을 담는 거. 그게 뭐 온라인이 됐던 아니면 뭐 오프라인이 됐던 자기의 핸드랑 이런 거를 여러 가지 각도로 리뷰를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옛날부터 포커 수업도 많이 들었고 포커 책도 무수하게 많이 사서 읽었고 그 다음에 그 옛날에 굉장히 유행했던 뭐 블루파이어 포커부터 뭐 Run It Once, 예, 뭐 업스윙 포커 뭐 등등 여러 가지 수업을 들었는데 근데 내 그룹에 있는 그 모든 친구들이 핸드 리뷰를 같이 하면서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계속 우리 전략을 수정 보완해 나갔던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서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던 거지. 미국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 공유하면서 토론하는 문화가 굉장히 정착되어 있고, 이거는 포커랑은 관련 없는 얘기인데 미국의 명문 대학교에서 한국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문화가 사실 이 토론 문화. 미국은 어릴 때부터 토론을 하고 작문을 많이 하는 에세이를 쓰는 이런 문화인데, 한국은 사실 뭐 정답을 찾는 문화지 어떤 뭔가를 토론을 하고 뭐, 뭐 그걸 에세이로 뭐 담아줬고 이런 문화가 정착되어 있지 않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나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를 이제 다니면서 포커를 많이 쳤는데 어, 그런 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 한국인과, 그러니까 한국인과 교류가 많이 없었기도 하지만 뭔가 내가 그런 프랑스나 네덜란드나 그런 일본인이나 뭐 싱가포르 친구랑 토론하던 거, 그런 것들이 한국 분들과는 쉽지는 않았지. 돈을 딴다기보다는 뭔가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생활인데, 그리고 남들이 남들이 모두가 모두나 거의 다 실패하는 그런 분야인데 나는 이제 거기서 성공하는 법을 알았던 거지. 그래서 언제든지 그, 그 포커를 치면서도 돈을 벌면서 어, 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약간 희열? 그리고 어떻게 보면 포커라는 것은 어, 스킬이 한번 정착이 되면은 그게 사실 뭐 없어지고 이런 스킬도 아니고 언제든지 내가 시간과 뭐 여건만 허락한다면은 가가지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를 다녀서 뉴욕에 학교가 있었잖아. 나는 보통 애틀랜틱 시티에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면은 그 레귤러들끼리는, 잘하는 레귤러들끼리는 또 거기에 커뮤니티가 있어. 그러면 잘하는 레귤러들끼리는 사실상 뭐 테이블에서 서로 그렇게 플레이도 그런 게 있어. 음. 암묵적인 삼백 비비, 사백 비비 들고 있는데 막 서로의 스택을 걸고 플레이를 하지 않아.
그냥 뭐 check, check, check down 하고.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나가 내가 굉장히 잘하는 투파이브 레귤러라는 걸 알고 이제 그룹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 친구들은 거기 터줏대감이고 거기 호텔에 그 좀 높으신 분 매니저급 음, 소개해줘서 아 얘도 이제 굉장히 잘하는 그라인더다. 아, 그래서 앞으로 플레이를 많이 할 거다. 그렇게 해서 호텔에 방을 받았어. 그러니까 나를 브이아이피로 브이아이피 카드로 승격을 시켜줬고 일정한 플레이 시간만 채우면은 일주일에 방을 세 개를 받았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꼭 포커를 안 쳐도 어차피 나 일주일에 방 세 개 나오니까 삼 일 밤이 나오니까 좀 시험 끝나고 스트레스 쌓이면은 그냥 내려가가지고 그냥 힐링하는 거지, 카지노에서. 나는 일단 플레이 시간을 좀 길게 할 때는 정말 길게도 해본 경험이 있어. 한 뭐 오십 시간 연속? 오십 시간. 아, 이거 안 믿는데 이게 사실 증인이 있어. 증인이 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데 오십 시간 뭐 졸면서 치지, 중간에 졸면서 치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뭐 밥도 먹고 뭐 졸면서 치다가 틸트는 근데 그러니까 뭐 누구나 다 오지. 나도 뭐 틸트 굉장히 많이 왔고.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틸트의 관리법은 다른 거 뭔가 하는 게 있는 거야. 다른 게. 그게 뭐 전업이든 부업이든. 어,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드를 할 때는 그게 내 전부였지만 사실상 또 돌아가면 나는 학교 공부를 할 수 있었잖아. 이게 내 모든 게 되어버리는 순간 그 모든 게 스트레스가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근데 나는 그랬어. 항상 이게 여름 방학이 삼 개월 반인데 한, 항상 이 삼 개월째가 되면은 좀 학교로 돌아가고 싶었어. 너무 그 삼 개월 동안 게다가 합숙도 그 호텔에서 했으니까 그냥 거기서 올라가서 잠자고 내려와서 치고 이 생활을 계속 반복했던 거지. 내가 탈출구가 없이 그걸 일 년 내도록 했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 이 미국에서는 이제 머무르기 위해서는 어, 여행 비자로는 머무를 수, 삼 개월밖에 머무를 수가 없고 어, 이제 미국에서 이제 계속 포커를 치고 싶고 사실 그리고 나의 또 학위랑 여러 가지 앞으로의 커리어도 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이제 뉴욕에서 고등학교 교사를 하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교사를 하고 월화수목금은 이제 교사 생활을 하고 금요일 땡 치면은 이제 땡 치면 카지노 가서 일요일까지 포커를 치고 다시 이제 월요일에 넘어오고 그 당시에 한 달에 한 미화 어, 유에스 달러로 한 사천오백 불 정도 이제 벌었던 거지. 월급이 어, 월급 한 사천오백 불. 그럼 한화로 하면은 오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금액. 그리고 그 비슷한 금액을 금토일 포커 치는 걸로 그 오백만 원 정도를 땄고. 교육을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 옛날부터 가르쳐주는 일을. 가르쳐준다기보다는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에 많은 보상을 느꼈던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르쳐주면서 나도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가르치기 위해서 나도 많이 연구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나도 많은 발전이 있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 일단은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내가 혼자서 다 할 수 있다.
그냥 내가 혼자서 독자적으로 연구하고 혼자서 잘 치면 끝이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상 그 생활 자체에 뭐 여러 가지 틸트도 있고, 내가 객관적으로 핸드 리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건 난 사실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나는 내 경험을 비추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어떤 그 포커의 집단 지성을 만드는 것. 내가 정말 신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의 핸드를 굉장히 객관적으로 리뷰해 줄 수 있는, 그게 뭐 고수던 아니면 나랑 실력이 비슷하던 나 아니면 나보다 실력이 조금 떨어지던 그런 집단 지성이 있고, 이제 그 커뮤니티 속에서 계속 나의 실력을 발전시켜 나가는 거지. 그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그 처음에 그렇게 프랑스 그 포커 플레이어를 만났잖아. 그래서 걔가 줌에서 굉장히 고수였고, 어 근데 그 친구가 또 부족한 게 있어. 오- 오프라인에서 exploit 하는 게 안 되는 거야, 얘는. 온라인 유저니까 여기서 지금 maximum betting을 나가야 되는데 지티오는 그 maximum betting 나가면 안 되거든. 왜냐면 항상 똑같아야 돼. 음. 그래서 내가 좋은 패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안 좋은 패를 가지고 있을 때 maximum betting을 안 나갈 거면 내가 넛을 가지고 있을 때도 maximum betting을 안 나가는 게 지티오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오프라인은 사실 그런 거 필요 없이 이 사람이 콜을 할 것 같은 마음이 있으면 그거 다 필요 없어. 지티오 필요 없이 그냥 maximum betting을 나가야 돼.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알려줬던 거지. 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 지티오 다 필요 없고 여기서 그냥 maximum betting 나가면 돼. 그리고 이 사람이 maximum betting을 나가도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지. 그런 것들을 전수해주고 오프라인은 나의 기술을, 심리적인 거, 그리고 이 친구는 그런 지티오적인 걸 나한테 많이 전수를 해주고, 그럼 이제 서로가 이제 같이 발전을 했던 거지. 이거는 어, 어려운 질문인데 내가 생각할 때는 take a shot 할 만한 가치는 있다. 왜냐면은 뭐 나도 뭐 up and down이 많았고 좋은 기억과 뭐 힘든 기억이 있지만 그, 그 생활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떤 나의 멘탈을, 그라인더의 생활이 나의 멘탈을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줬고, 포커로 돈을 번 것도 있지만 내 어떤 그 평생의 스킬이 되는 여러 가지의 그 심리적인 스킬을 배웠던 것 같아. 정말 좀, 좀, 좀 깊게 파고드는 성향, 깊게 파고들고 열린 생각, 그러니까 막 너무 염세적이지 않고, 어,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테이블에서 exploit 하기 위해서는 또 열려 있어야 돼, 귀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지 않으면 내가 무조건 내 전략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음.
발전이 없어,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의 의견이 좀 다르다고 해도, 이 전략이 다르다고 해도 이 전략을 이용을 해서, 이 사람의 전략을 이용을 해서 내가 그 비슷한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exploit 할지를 계속 연구를 할 수 있어야 돼. 배울 게 있는 거지. 그 사람의 전략을 쓰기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테이블에서 만나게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대화를 할 때 그냥 스킬에서 그 피시가, 피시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그 사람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의 대화를 막아버리면 그 사람부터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귀를 열어놓고 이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은 내가 나중에 이와 비슷한 사람을 테이블에서 만날 때 그 사람을 내가 그때 exploit 할 수 있는 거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이 모든 걸 담을 수 있어야 돼. 내가 그게 전략이던 그게 상황이던 사람이던.